안녕하세요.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입니다. 오늘은 11월 7일이네요. 앞에 보이는 거 우리 아시죠? 우리 개업 선물, 또 우리 사무실, 또 개업할 때 선물 많이 하는 겨울꽃 심비디움입니다. 이 심비디움은 이렇게 잎이 난초처럼 뻗어나오고, 그 다음에 또 겨울에 5도 이상이 되면은 잘 얼어 죽지 않고, 또 추운 겨울에도 꽃을 잘 이렇게 피워나가는, 잘 또 오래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것이 심비디움입니다. 심비디움인데, 우리 골 여기에 앞에 분수대 앞에 물소리가 나지요. 이 심비디움을 원래 이렇게 분수대 옆에 보관해 두고 뒀는데, 어제 갑자기 날씨가 추워서 이걸 봤더니만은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. 대부분 심비디움은 특별히 이 남부지방 쪽에서는 꽃대를 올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어려운데 꽃대가 올라왔어요. 네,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자, 이 보이는 거 이 꽃대입니다. 이 신화, 이렇게 벌브, 이렇게 새순이 아니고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올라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제 꽃을 잘 피워야 되겠지요. 피워야 되는데 이 심비디움, 보통 신비라고 얘기합니다. 지금쯤 화원에 가면은 이 심비디움 꽃이 많이 나옵니다. 나오는데 첫째로 보면은 이렇게 새순이 나옵니다. 새순이 나오는데 이 새순을 언제 받아야 되느냐 하면은 3월쯤, 예, 3월 전후, 보통 2월에 4월 갑니다만 2월 말에서 4월 초, 이 3월에 이 새 순을, 신화를 이렇게 받으면은, 이게 자라서 4월, 5월, 6월, 7월 여름을 나면서 이렇게 꽃대를 올립니다. 꽃대 올리고, 그래서 지금 꽃대가 이제 이 정도 자랐습니다. 자랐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오전 10시에서 보통 한 1시 정도 오전 햇빛이 도는 것입니다. 오후에는 여기에 나무들이 많아서 가을 단풍이 많은데 나무들이 많아서 오후에는 햇빛이 들어오지 않아요. 그리고 야외 노지에서 지금 키웠습니다. 키웠고, 제가 하려고 한 것이 아니고 그냥 그다음 이렇게 물가에다 두었는데 이렇게 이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. 그렇게 해서 햇볕은 노지에서도 온종일보다는 오전 햇빛이 주는 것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물은 어떻게 주느냐? 물은 이 심비디움은 물을 많이 줘도 괜찮습니다. 뿌리가 보게 되면은 우동 같은 이 뿌리죠. 뿌리가 있어서 그 다음에 바크에다가 심었는데 물은 자주 줘도 괜찮습니다. 그러나 통풍만 잘 되면은 무르지 않고 병들지 않고 잘 자랍니다. 이걸 이제 이렇게 이 꽃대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제 베란다로 들이려고 합니다. 베란다 들이고 햇볕을 많이 보고 온도가 좀 따뜻해지면은 잘 성장을 합니다. 이 심비디움은 주로 15도에서 이 25도 사이 정도 잘 성장하고요. 그 다음에 10도 이상만 돼도 됩니다. 지금은 이 야간에 10도 이하 내려가기 때문에 제가 베란다로 들려고 합니다. 대부분 이 심비디움 꽃을 피우기가 어렵다고 말합니다. 저는 피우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환경이 잘 맞았는지 이렇게 심비디움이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심비디움 선물 많이 하시죠? 버리는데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이고 꽃이 다 피면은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이었습니다. 여기 우리골 앞 이 단풍입니다. 단풍 절정을 이루고 이제 거의 많이 다 떨어졌습니다. 떨어지고 있는데 감사합니다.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이었습니다.